들판의 곡식이 노랗게 여물어가는 가을. 한 해 동안 열심히 땀 흘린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결실의 계절인데요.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바로 아름다운 보배섬 진도입니다. 진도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아으리 아으리랑 소리? 가인이어라 송가인? 아니면 진돗개? 그런데 요즘 진도에서 새롭게 떠오르고 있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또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요. 찾으러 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을에 찾아온 특별한 선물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간 곳, 진도읍에 자리한 한 농장입니다.
와, 이게 다 뭐야? 어? 와, 여기 뭔가 식물원 같기도 하고요. 제가 뭔가 동남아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나는데? 아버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십시오.
아니, 제가 요즘 진도에서 뜨고 있는 그 인기 있는 게 있다고 해서 만나러 왔거든요. 잘 찾아왔어요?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어요. 여기는 동남아처럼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그 진도의 바나나 농장이에요.
네. 바나나요?
예, 바나나.
그 노랗고 긴 바나나?
예, 맞습니다.
동남아에서만 난다는 그 열대 과일이 진도에 있다고요?
그러죠. 진도에서도 기후변화로 인해서 엄청 그 아열대 그 작목 그 바나나, 망고 어, 엄청 재배를 많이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이곳에선 삼 년 전부터 바나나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바나나는 나무가 아닌 풀과에 속하는 식물로 이렇게 자라는데 채 일 년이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또 후숙 과일이라서 초록색일 때 열매를 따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바나나를 수확을 할 때는 먼저 뒤에 이게 이제 꽃방에서 달렸던 이 꽃순을 다 이렇게 끄는 다음에, 예, 여기에 보면 이제 수확을 우, 좀 받아주십시오.
네. 아, 네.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오,
이렇게 한 손 한 손 이렇게 떼어내야 될 입장입니다.
진도 바나나.
귀하디 귀한 국내산 바나나 수확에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요.
와, 아, 아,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무게도 무게지만 생채기 없이 수확해야 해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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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다. 아, 아, 그냥 이렇게 쉬고 싶다. 아, 아, 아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아버지 원래 우리가 이렇게 수확하면서는 이렇게 하나씩 먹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또 힘이 나고 또 다시 으쌰으쌰 열심히 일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후숙 과일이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따면서 맛볼 수가 없으니까.
바나나 잘 익은 놈 하나 갖다 줄게. 예, 그러죠. 예.
드디어 진도 바나나를 맛볼 수 있다는 생각에 기대가 됐는데요.
아, 와, 이거 시원한데. 괜찮죠? 오. 네, 아버님! 아, 제가 일하다가 보니까 여기 위에 있는 거는 뭐예요?
이것은 바나나 그 꽃빵이에요. 꽃.
네.
예, 바나나 꽃을 내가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도 이걸 제가 한 송이를 가져왔어요. 우리가 놓고 한번 보시면 알지만은 이 바나나는 이 잎이 한 손 하나 떨어지면서 꽃빵이 떨어지면서 한 손이 나오고 또 다른 또 이 자체가 또 떨어지면서 한 손이 나오면서 바나나 계속 밑으로 이렇게 자랍니다.
네. 아, 그러면 그 한 손이라는 게 우리가 아는 그 한 송이, 한 손.
한 손. 예, 예, 한 손씩. 우리 아까 수확할 때 칼로 자르던 그 단, 그 한 손 한 손씩 이렇게, 이게 이렇게 빠지면서 이렇게 계속 자라요.
아. 와, 신기하다.
그러면서 이십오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달립니다.
네. 오, 와, 신기하다.
신기하죠?
어, 맛있다.
맛있어요? 예.
진짜 달아요. 그리고 뭔가 끝맛이 살짝 그 기분 좋은 좀 뭔가 상큼함?
진짜 달아요. 음.
어, 바나나에서도 이런 맛이 나는구나.
네.
뭐 부드러운데 좀 적당히 좀 탱탱한 게, 음, 와, 맛있네요, 진짜.
맛있죠?
하나 먹어도 든든할 것 같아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내가 다 먹어야지. 음.
예.
잠시 후 농장에 찾아온 손님들이 있었는데요. 서울에서 여행을 온 관광객분들인데 지나가는 길이 궁금해서 들렀다고 해요.
진도산 바나나가 있다고 해가지고 어, 편말을 보고 들어왔어요. 근데 너무 있잖아, 나무도 크고 좋고 뭐 진짜 한국에서 저기 그 진도에 그 제주도도 아니고 진도에서 바나나가 난다고 하니까 어, 너무 신기하고 좋아요.
뭐 저 동남아 쪽에 가서 뭐 조금 보기는 봤지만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다는 자체가 상당히 신기하고 뭐 앞으로도 부가 상품으로 조금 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 봅니다.
처음 맛보는 국내산 바나나의 맛에 모두가 빠져들었는데요.
일반 이렇게 동그랗게 먹는데,
즉석에서 구매까지.
진도 바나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요. 요리를 하면 그 맛이 더 배가 된다는 바나나. 오이, 땅콩과 함께 바나나를 넣고 버무린 샐러드부터 바나나와 우유를 넣고 갈은 바나나 주스까지 달달한 디저트들을 한번 즐겨볼까요?
한번 해줘야죠.
자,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엄청 맛있죠?
음, 진짜 진한데요?
예, 아침에 우리가 그 아침 대행으로 이렇게 이 바나나 주스를 잡수시면 에, 건강에도 좋고 미용에도 좋고 특히나 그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는 엄청 이 바나나가 이 좋아요.
와, 네. 음. 와, 진짜 진하고요. 저는, 저는 사실 그 아까 생과를 맛봤잖아요. 근데 이 생과만으로도 충분히 달고 맛있는데 이거를 주스로 만들어 놓으면 오히려 그 당도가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 우려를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이 단맛이 더 극대화되고요.
예.
허, 맛이 더 풍성해졌어요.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또 잡숴보세요.
네.
예.
와, 예뻐요, 예뻐요.
잡숴보세요. 응.
음. 음. 아니, 사실 우리가 샐러드를 먹으면 또 그 채소만 먹게 되면 좀 살짝 심심하니까는 항상 소스와 함께해서 먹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바나나가, 이 달콤하고 맛있는 바나나가 이 소스를 대신해 주는 것 같아요.
일한 뒤 맛보는 거라 그런지 몸의 피로는 풀리고 기분 좋은 에너지가 충전되는 느낌이었는데요. 직접 농사지은 아버님은 더욱 행복하시겠죠.
이렇게 맛있는 바나나 매일매일 드시니까 너무 좋으시겠어요, 사장님.
진도로 오세요. 그러면 매일매일 잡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뭔가 사장님 보람 느끼고 또 가장 즐거울 때 언제세요?
보람이라고 그러면 내가 이렇게 식재에서 과일이 달린 이 바나나를 놈이 손님들이 오셔서 한 박스 한 박스 사가실 때가 제일 내 나름대로 그 보람으로 생각하고 있지, 다른 뭐 입장은 뭐 이 일이 고달프거나 하는 그런 입장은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앞으로 체험적으로 계속 이 부분을 같이 연구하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아, 잠깐만, 그러면 우리가 이 바나나의 사랑을 가득 담아서 사장님, 바나나 삼행시?
예. 예. 삼행시?
잠깐만, 파!
한번 해볼까요? 파.
바, 바로바로 <laughs> 갑니다.
바로 이 맛이야.
오! 바로 이 맛이야.
예, 바로 이 맛이야.
그렇다. 나!
나를 믿고 내가
<laughs> 나!
나가 원하는 맛이라니까.
어? 마지막, 나!
나만 믿고 진도에 오셔서 바나나를 잡숴보세요.
오! 좋습니다. 여러분, 진도 바나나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